안녕하세요. 자연과콩입니다. 아, 방울토마토는 아, 다조아 시비로 가장 소득이 높아지는 작목에 속합니다. 아, 그 이유를 알아보겠습니다. 먼저 그 다조아를 시-, 그 혼용해서 시비를 하게 되면 뿌리 활착이 강화되고, 어, 화방이 증가하고 수정 착괴가 촉진이 돼서 사진에서 보듯이 하나 방에 한 오십 개 이상 달리기도 합니다. 그 다음에 비대 착속, 착색, 경도, 당도가 향상이 돼서 품질이 엄청 고급화됩니다. 아, 어, 그래서 부여 쇄도 농가의 경우에는 항상 가락시장 최고값을 받고 있고요. 봉화 재산 작목반의 경우에는 사 년 연속으로 천 병 이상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. 그만큼 고냉지에서도 안정적인 착과와 수확량, 품질 모두, 어, 보장할 수 있는 그런 그 효과들을 보고 있습니다. 다조아 골드 플러스 구입은 그 자연과콩 고객센터로 해주시면 됩니다. 감사합니다.